안녕하십니까. 서강대학교 기술경영대학원 국기 김인수입니다. 저희 위인터랙트는 제가 대학원 1학기를 마쳤던 2019년 9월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다양한 분야의 과학기술 연구자들 간의 보다 자유로운 상호교류와 연구자들이 학술 정보와 산업기술 정보를 보다 자유롭게 접근하고 활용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년 반 동안의 개발 과정을 거쳐서 저희의 첫 베타 서비스인 오베이션을 지난 4월에 출시하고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젊은 연구자들의 지식 커뮤니티라는 슬로건을 가진 저희 오베이션은 소셜 플랫폼을 기반으로 해서 오픈 액세스 논문과 특허 자료를 자유롭게 검색하고 공유할 수 있는 커뮤니티 플랫폼입니다. 이외에도 블로그를 통한 지식 공유와 연구자들 네트워킹, 그리고 연구 성과 관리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평소 언젠가는 창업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결심을 앞당기게 된 계기는 저보다 앞서 스타트업을 창업하고 운영하고 있는 저희 원우들 친구들을 만나면서 창업과 관련된 다양한 의견 교류를 하면서 언젠가 내가 해야 될 일이라면 지금 바로 실행에 옮겨서 일을 만들어 보자는 결심을 하게 되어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창업 아이템은 제가 평소에 가지고 있던 문제인식이었던 오픈 사이언스 그리고 오픈 이노베이션에 대해서 새로운 대안을 제시해보고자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기술경영대학원 중에 제가 서강 MOT 대학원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보다도 다양한 커리큘럼 그리고 높은 식견을 가지신 훌륭한 교수님들이 많다는 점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실제로도 회사를 운영해 보니까 수업을 통해서 배웠던 신사업 전략, 그리고 브랜딩 전략, 비즈니스 협상 전략, 조직관리 방안 등이 실제 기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이슈들을 대응하고 이에 대한 새로운 전략을 수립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대학원에서 사무실 공간을 무료로 제공해 주시는 점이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교내 다양한 창업 프로그램 연계, 산학협력단과의 공동 연구과제 발굴 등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4차 산업혁명의 시대로 넘어가는 과학기술 혁신의 대변혁의 시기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빅데이터, 인공지능, 블록체인, 메타버스, 우리는 매일 만나는 뉴스들에서 이러한 기술혁신 키워드를 매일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새로운 기술혁신들이 우리 삶을 어떻게 조금씩 변화시켜 나가는지도 매일 조금씩 느껴가고 있습니다. 기술혁신의 수용자가 아니라 기술혁신을 만들어가는 Changemaker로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고 고민할 수 있는 서강 MOT 대학원이 여러분에게 좋은 대안이 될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